안녕하세요, 브라운입니다. 오늘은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 전용 함수인 XMATCH 함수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XMATCH 함수는 기본적으로 매치 함수의 상위 호환적인 기능을 가지고 있는 그런 함수인데요. 기본적인 사용 방법은 거의 동일하지만 XMATCH 함수가 가진 장점을 이용해서 어떤 작업을 할 수 있는지 그 기본적인 방법과 응용 방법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매치 함수와 XMATCH 함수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매치 함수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총 세 개의 인수로 이루어져 있고, XMATCH 함수는 이렇게 네 개의 인수로 이루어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기본적인 구조를 보면은 lookup value 부분과 lookup array 부분은 매치 함수와 XMATCH 함수 두 가지가 동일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lookup value는 기본적으로 찾을 값이고요. lookup array는 찾을 범위인데, 데이터의 범위가 이런 식으로 열 또는 행으로 있을 때 여기서 어떤 값을 찾는다 할 때 이 찾을 값이 lookup value가 되고 이 찾을 범위들이 lookup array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매치 함수가 작동하는 기본 원리에 대한 강의는 별도의 강의가 마련되어 있으니까 매치 함수를 모르시는 분들은 매치 함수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먼저 공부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XMATCH 함수는 이 매치 함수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 기본 원리를 바탕에 두고 사용을 하셔야 조금 더 응용하기가 편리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매치 함수를 우선해서 공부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러면은 매치 함수와 XMATCH 함수가 다른 부분이 뭐냐? 매치 함수는 이렇게 match type이 있고 XMATCH 함수는 Match mode 그리고 Search mode 이렇게 두 개의 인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매치 함수의 match type 인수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동일한 값을 찾을지 혹은 오름차순 내림차순으로 정렬되어 있는 데이터에서 lookup value보다 한 단계 크고 작은 값을 찾을지 그 옵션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인수인데요. 이 match type 인수는 정확하게 일치하는 혹은 그것보다 작고 큰 혹은 내림차순 오름차순 데이터에서 한 단계 전후의 데이터를 찾는 방식으로는 검색이 가능하지만은 하나의 데이터 배열이 있을 때 이 데이터 배열에서 순차적으로 검색을 할지 혹은 역순으로 검색할지 결정할 수가 없다는 단점 아닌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XMATCH 함수에는 이러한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Search mode가 추가가 된 거고요. Match mode 같은 경우에는 이 match type 인수에 추가해서 텍스트 데이터를 와일드카드 기능을 이용해서 검색할 수 있는 방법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래서 Match mode 인수를 보면은 사용할 수 있는 인수가 이렇게 총 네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이 기본 값으로 되어 있습니다. 매치 함수에서 match type 인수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기본 값이 영이 아니었기 때문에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을 찾으려면은 꼭 match type 인수로 영을 입력을 해줬어야 됐는데, XMATCH 함수 같은 경우에는 Match mode의 기본 값이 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lookup value와 lookup array만 입력을 해줘도 굉장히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기존의 엑셀 사용자들도 당연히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 위주로 매치 함수를 사용했기 때문에 이렇게 XMATCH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기본값이 영으로 바뀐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와일드카드 일치 같은 경우에는 텍스트 데이터를 찾을 때 매우 유용한 기능인데, Match mode에 인수로 이를 입력을 하고 텍스트를 찾는다고 했을 때 예를 들어 A, B, C라는 데이터가 있고 A, B, C, D라는 데이터가 있을 때 A 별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서 검색을 하면은 A로 시작하는 모든 데이터를 의미를 하고 A하고 물음표 물음표 이렇게 검색하면은 A로 시작하는 두 글자 데이터를 검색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데이터를 검색할 때 정확한 이름을 모르더라도 예를 들어서 A 별로 검색을 하면은 이 두 개의 데이터가 동시에 검색이 되는데, 우리가 매치 계열 함수로는 하나의 값만 찾아야 되기 때문에 글자 값까지 검색을 할 때 이렇게 A 물음표 물음표로 검색을 하게 되면은 A, B, C, D는 네 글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A로 시작하는 세 글자짜리 데이터인 A, B, C가 찾아지게 되는 결과를 반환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점은 조금 이따가 예제 파일을 통해서 확인을 해볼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search mode인데, search mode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의 배열이 있을 때 순차적으로 검색할지 혹은 역순으로 검색할지 이런 옵션을 선택할 수 있고요. 이와 마이너스 이 옵션도 있는데 이와 마이너스 이는 바이너리 옵션이라고 해가지고 이진 검색이라는 그런 검색 방법이 있습니다만, 우리가 엑셀에서 통상적으로 바이너리 검색은 잘 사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랑 마이너스 이보다는 일과 마이너스 일, 순차적 역순 이런 식으로만 기억을 해주시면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럼 예제 파일을 통해서 XMATCH 함수가 어떤 구조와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고 또 어떤 방법으로 응용이 가능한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XMATCH 함수는 MATCH 함수와 기본적으로 기능이 거의 동일하다고 했기 때문에 인수 구조, lookup value와 lookup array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데이터 테이블이 있는데요. 이 데이터 테이블에서 거래처 삼 행에 해당하는 위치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이 육 셀에 등호 입력하고 XMATC죠. XMATCH 선택되면 탭 눌러주시고요. Lookup value는 여기 거래처 삼 행에 해당하는 아이 오 셀 클릭을 해주고 콤마, 그리고 lookup array죠. Lookup array인데 거래처에 해당하는 여기 C열에 머리글 제외하고 씨 오 셀부터 씨 구 셀까지 이렇게 선택해줍니다. 선택해주고 매치 함수는 매치 타입 인수가 기본값이 영이 아니었기 때문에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을 찾으려면 영을 입력을 해야 했지만 XMATCH 함수는 기본값이 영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냥 괄호 닫고 엔터만 눌러주시면은 삼 행에 해당하는 두 번째 행 이가 결과값으로 반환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Match mode 인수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Match mode 인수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은 영, 기본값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생략 가능하고요. 마이너스 일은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이 있으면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을 찾아주되 없으면은 다음으로 작은 항목. 일은 마찬가지로 일치하는 값이 있으면은 일치하는 값을 찾아주되 없으면 다음으로 큰 항목을 찾아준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 기준을 바탕으로 Match mode 인수까지 한번 입력을 해볼 텐데요. 자, 첫 번째로 에이치 오 셀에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이죠. 등호 입력하고 XMATCH 탭 눌러주시고요. Lookup value 에이치 사죠. 에이치 사 클릭해 주시고요. Lookup array는 가격 기준이니까 제품 단가의 디 오 셀부터 디 구 셀까지 드래그해서 선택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냥 괄호를 닫고요. 자, 드래그해서 나머지 데이터도 채워줄 거기 때문에 여기 lookup value는 에프 사를 눌러서 절대 참조로 바꿔주고 lookup array도 이렇게 드래그해서 에프 사 눌러줘서 절대 참조 형식으로 바꾸겠습니다.
자, 엔터 누르시고요. 그러면은 구천 원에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이 없기 때문에 엔에이 에러가 발생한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자, 드래그해서 나머지 데이터도 채워주시고요. 다음으로 작음이죠. 다음으로 작음이니까 콤마 입력하시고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서 엔터를 눌러주면은 구천 원보다 다음으로 작은 값이죠. 팔천구백인 두 번째에 해당하는 이가 출력이 됐고요. 다음으로 큼입니다. 다음으로 큼이니까 수식 입력줄에서 콤마 그리고 일 입력하시고 엔터 누르면은 다음으로 큼이죠. 구천 원보다 다음으로 큰 세 번째네요. 세 번째 행에 해당하는 삼이 출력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Match mode 인수를 일 혹은 마이너스 일로 하면은 다음으로 작은 혹은 다음으로 큰 값을 검색을 할 수가 있는데, 이 기준을 생각을 해보면 Match mode 함수를 이용해서 실적값보다 큰 혹은 실적값보다 작은 데이터를 분리할 수 있을 때 쓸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이런 응용 방법은 뒤에서 알아보도록 하고, 그럼 다음으로 Match mode 인수의 와일드카드 사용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Match mode 인수의 와일드카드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와일드카드 사용하려면은 Match mode 인수 이를 입력한다고 했죠. 그래서 수식 입력해보면은 동을 입력하고 XMATCH 탭 눌러주시고 lookup value 지 오에 있는 이 동별, 동별이죠. 클릭해주시고 lookup array는 거래처에 해당하는 비 오 셀부터 비 십 셀까지 이렇게 드래그해서 선택해주시고요. 자, Match mode 와일드카드를 사용하면 이라고 했습니다. 이 입력해주시고 괄호 닫고 엔터 누르면은 동별에 해당하는 여기 위치 첫 번째죠. 첫 번째가 반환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자, 보시면은 동별, 동으로 시작하는 모든 텍스트인데 여기 보면은 동화도 있고 동남공업도 있네요. 그래서 이 위치에서 Search mode 인수를 역순위 마이너스 일로 이렇게 검색을 해주면은 육이 반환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Search mode가 일일 경우에는 기본값이죠. 기본값 일이면은 첫 번째 값, 그리고 생략해도 첫 번째 값이 반환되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이렇게 마이너스 일 내림차순으로 검색을 하면은 육이 반환됩니다. 자, 그러면은 하나의 테이블에서 동으로 시작하는 텍스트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와일드카드 사용 범위를 우리가 좀 좁혀줘야겠죠. 좁혀주려면은 예를 들어서 동화를 찾아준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동화는 두 글자고 동남공업은 네 글자니까 두 글자로 찾아야겠죠. 그래서 여기 동별로 돼 있는 와일드카드 검색 단어를 동 물음표로 바꿔주면은, 자, 엔터, 첫 번째가 반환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마이너스 일로 역순으로 검색을 하는데도 동 물음표를 입력을 해서 동으로 시작하는 두 글자 텍스트이기 때문에 첫 번째가 반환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런 방식으로 정확한 텍스트 값을 모르더라도 이런 식으로 Match mode에 별 물음표를 적절하게 활용하면은 원하는 값을 검색을 할 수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한 가지 보너스로 알아보자면은 매치 함수의 match type 인수 같은 경우에는 기본값이 영이 아니었기 때문에 매치 함수를 항상 사용할 때는 거의 match type 인수로 영을 입력을 해줘야 돼서 수식이 조금 지저분해 보이는 그런 단점이 있었지만은, 이렇게 수식을 보면은 매치 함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쭉 입력을 해주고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 영을 입력을 해줬어야 되는데, 만약에 이 영을 해제를 하면은, 해제해 보겠습니다. 엔터.
육각볼트의 미광인데 육각볼트의 미광은 만 사천백 원인데 이렇게 만 이천백 원이 검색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을 지정을 해주지 않으면은 이런 식으로 에러가 발생을 했는데, XMATCH 함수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X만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해서 수식을 바꿔주고 엔터를 눌러주면은 육각볼트 미광에 해당하는 만 사천백 원이 출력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예제 파일은 이렇게 유효성 검사 걸어놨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쭉 내려가지고 뭐 데이터를 수정을 해도 프렌지 볼트의 사무, 사무에 해당하는 만 사천육백 원, 여기도 만 사천육백 원 출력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여러분들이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 버전을 사용하고 있고 다른 버전 사용자들과 뭐 파일을 굳이 호환해서 이렇게 전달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시면은 매치 타입 함수, 매치 함수보다는 가급적이면 이렇게 XMATCH 함수 자주 사용하시면서 숙달하시는 쪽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Match Mode 인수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응용 방법을 알아볼 텐데요. 우선 이렇게 실적액이 적혀있는 데이터 테이블이 있는데, 이 데이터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넘버만 순차적으로 돼 있고 실적액은 뒤죽박죽 섞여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오름차순 내림차순으로 정렬해주는 함수 sort 함수가 있죠. sort 함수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sort 함수 강의가 별도로 마련되어 있고요. 이런 데이터 테이블을 sort 함수를 이용해서 실적액을 실적액 순서대로 정렬을 한 데이터가 있는데, 이 데이터를 기본 바탕에 두고 실적액 달성 인원이 몇 명이 있는지 이런 식으로 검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XMATCH 함수의 엠 파이브 실적액 달성이죠. 칠백오십만 원 이상을 한 사람들이 몇 명 있는지 확인을 하려면은 이렇게 lookup array에 sort 함수로 정렬한 실적액 부분 선택을 해주시고요. Match mode는 일로 해서 정확하게 일치하거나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이 없으면은 다음으로 큰 항목, 그러니까 칠백오십만 원이 있으면 칠백오십만 원과 일치하거나 혹은 그것보다 큰 값이니까 이상이 되겠죠. 그래서 실적액 이상에 해당하는 인원들이 몇 명 있는지 확인하려면은 이런 식으로 일을 입력을 해주고 엔터를 누르면은 칠백오십만 원 이상 보면은 여기 이렇게 세 명이 칠백오십만 원을 초과해서 혹은 이상으로 달성한 사람들이 되겠는데, 이렇게 삼이 출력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방법을 활용을 하면은 이렇게 달성 인원 구할 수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보게 되면은 에이, 이거 뭐 COUNTIF 함수로 조건 걸어가지고 칠백오십만 원 이상인 셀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은 이런 방법이 있다는 걸 알아두시면 좋은 게, 지금 이 XMATCH 함수가 나온 지도 이 영상을 만드는 시점에서는 그렇게 오래 지나지 않았고 이천이십일 년 말 혹은 이천이십이 년 초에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 버전이 업그레이드 되거나 혹은 엑셀 이공이이 버전이 출시됐을 때 동적 배열 함수를 사용하는 어떤 또 다른 기능들이 계속 계속해서 추가될 겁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XMATCH 함수가 이런 기능들이 강화가 된 게 그러한 동적 배열 기능을 강력하게 만들어줄 어떤 기능들이 계속 계속해서 추가될 거기 때문에 이 XMATCH 함수에 이러한 응용 방법이 있다는 거 정도는 알아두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 데이터를 sort 함수로 정렬해서 또 XMATCH 함수로 이렇게 구했었는데 이 방법 말고 이런 식으로 지오 셀을 클릭을 하고 이런 수식을 붙여 넣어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sort 함수로 여기 이 테이블에서 실적액에 해당하는 사죠. 사를 높은 순서대로 정렬을 했는데 필터 함수를 걸어서 필터 함수에서 총 네 개의 열 중에 이 네 번째 열만 출력하게 하고 XMATCH 함수로 칠백오십 이상인 데이터의 위치값을 반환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식을 입력을 했습니다. 식을 입력을 했는데 여기서 엔터를 눌러주면은 동일하게 삼이 출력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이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 버전에서 추가된 함수들을 이런 식으로 조합을 하면은 생각보다 다양한 기능들을 구현을 할 수가 있는데 앞으로도 이런 방법이 계속 계속해서 추가될 거라 이렇게 응용할 수 있다, 이런 것도 알아두시는 걸 추천드리는 이유입니다. 자, 예제 파일에는 이렇게 여기에다가 해당 수식을 이렇게 입력을 해 놓을 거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이렇게 지오 셀에다가 복붙하셔가지고 한번 입력해 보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그리고 다음 응용 방법으로 서치 모드에 대한 응용 방법인데요. 이렇게 입출고 관리표가 있고 입출고에 대한 내역들이 이렇게 쭉 있는 데이터에서 예를 들어서 최근 거래 내역, 이렇게 동아라는 업체랑 최근에 거래한 내역을 찾아야 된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테이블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행번호를 구할 때 XMATCH 함수를 역순으로 검색하는 방식을 입력을 해놓으면은, 자, 이런 테이블에서는 우리가 가장 마지막 거래 내역은 첫 번째에 있고 그 다음부터 거래 내역을 이런 식으로 쭉 쌓아가는 방식인데 당연히 최근 거래 내역은 가장 아래에 있겠죠. 그래서 동아라는 업체와 일치하는 가장 마지막 행을 찾아가지고 백팔십이 번째 행이 이렇게 출력이 된 거고요. 이걸 바탕으로 품목, 규격, 재고코드, 입출고량 계산을 해줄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해서 이렇게 업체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 유효성 검사 걸어가지고 성원, 미광, 대흥, 사무 이런 식으로 검색할 수 있게 동적 데이터도 구성을 할 수 있다는 점 기억을 해두시면은 매치 함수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XMATCH 함수 다양하게 응용할 수 있다는 점 기억을 해두시면은 기존에 좀 구버전 엑셀을 사용하시다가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 업그레이드 하신 보람이 있을 거라고 꼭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매치 함수, XMATCH 함수 무엇이 다른지 한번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Match mode에서 와일드카드 검색 옵션이 존재하고요. 텍스트 검색이 유리하다. 그리고 lookup의 인수 범위에 오름차순, 내림차순 정렬과 관계없이 유사값을 찾을 수 있고, Match mode 인수는 기본값이 영이기 때문에 생략해서 기본적으로 사용하기가 굉장히 편리하다. 다음으로 작은, 다음으로 큰 값 검색할 수 있어가지고 숫자 검색이 유리하고요. Search mode는 이렇게 조건 서식이 하나 늘어났지만은 최근 추가된 필드를 찾는 구조로 활용이 가능하다는 그런 차이점이 있지만은 엑셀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 버전 전용 함수기 때문에 다른 버전에선 사용이 불가능하다는 단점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엑셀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 버전 사용하신다면은 매치 함수보다는 가급적 XMATCH 함수 계속해서 사용하시면서 따라 하시길 바라고요. 또 어떤 부분에서 활용이 가능한지 여러분들 업무에 적용시켜 보시면서 업무보다 효율적으로 하실 수 있기를 기원드립니다.